저기 하나 남았다.
어, 어, 어,
네, 우리 아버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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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이렇게 전체 무상해가지고 아무거나
그래요. 응, 응.
운영 집사님 염색하시는 거예요? 대박인데?
앞에만 손으로 이렇게 잡아주고.
우리도 갈색으로 해준 거예요. 자연 갈색.
그거 얘 아까 그거 해놔. 바르기 어려워?
아니요,
여기 아버님 먼저 해줘야지.
아, 네, 네. 그래서 여기 이분 먼저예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여기 커튼.
네. 아, 아주 인물이 홀친하게 아주 멋지게 하고 계십니다. 좋습니다. 아유, 빵도 드시고.
저기 혹시 목사님이세요?
네.
너무 감사해가지고.
이게 뭐예요?
5,000원 헌금할게요.
아, 교회. 권사님, 이거 나중에 교회 헌금으로 내주세요. 네. 감사 헌금으로. 아유, 뭐, 근데. 주님께 감사.
왜? 아니, 밖에 나왔어.
머리 안 하세요?
아니, 했다. 집에 없어 지금 여기 공사 나와가지고.